풍력 발전 터빈 돌아가는 실 있고요. 여기도 샤워실 구비되어 있습니다. 나는 왜 발코니를 맨날 못 열게? 엄마야. 썸머는 태니는 과일 샀고요. 조용히 좀 해라, 촬영할 때. 퍼팅을 요청드렸습니다. 해자입니다. 63,000동. 망고 샀고요. 그 다음에 수박도 샀어요. 한 통 샀어요. 이렇게 쌀 수박. 역시 과일은 동남아지. 가은이는 내가 동영상 찍을 때마다 쓰잘데기 없이 말을 어찌나 거는지 눈치가 저리 없어요. 어찌 사회생활하는가 몰라. 아휴, 진짜 할 말은 많지만 하지 않을게. 저기 뭐 자기 모자 살 거 있다 해서 제가 쫓아보냈어요. 어머! <laughs> 지금 여기 웃고 난리 났습니다. <laughs> 상인분들도. 저 진짜 노림수 없는 찐이었는데 누가 어깨를 톡톡톡 건드리는 거예요. 제가 뒷땅 까고 있던 가은님이 <laughs> 고단세 돌아와가지고 지욕하는 건 또 어찌 알고. <laughs> 아, 진짜 기절할 뻔했다 진짜. 너무 맛있겠다.